아하하하하.
안녕, 려리입니다.
Selamat siang, selamat siang. 아, selamat sore입니다. Selamat sore. 정말 요새 성덕을 많이 하네요. 감사드리네요, 정말.
아무튼 유라님을 제가 처음 오늘 처음 봤는데요. 일단 저는 영상 촬영할 때 머리 영상 같은 경우에는 친한 사람하고만 작업을 해봐서 처음이에요.
네. 네네네. 아, 그러니까 저, 저 영광입니다. 정말요?
어, 지금 처음 뵈는 분의 작업을 촬영하는 건 처음이에요.
Oh my god. 네네네. 오. 제가
일단 머리 히스토리를 제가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머리 히스토리요?
한 이 년 정도 동안의 히스토리를.
어, 인도네시아 가면서 이 년 전에 제가 붙임머리를 하기 시작했고요. 어, 육 개월도 안 돼서 제가 머리를 다시 또 탈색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음,
지난 육 개월 동안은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단발로 자르고 그리고 계속 탈색을 했습니다.
이게 탈색 몇 번 한 거예요?
제 hair guru라고 머리 선생님이 계신데 인도에서 오신 분이 계신데 이거 더하면 머리 다 탈 것 같다 해서 두 번 했어요.
네. 네네. 음.
근데 그거 올라플렉스 그거로 했어요.
이미 녹을 수 있다는 판단을 벌써.
어, 사 개월 전인데요? 네.
어차피 머리카락은 복구가 되는 게 아니어서 손상이 좋아지진 않아요.
그렇긴 하네요.
일단 작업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전체 작업을 할 거고 색깔을 싹 빼서 반반으로 나눌 거라고요.
네.
이게 그러면은 마지막 작업 때 칼라 쓴 게 녹색, 보라색, 블루, 노랑.
마지막엔요, 보라색 그리고 주황색이었어요. 혼자서 셀프로 여기 위에다 그냥 파랑색을 덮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일단 이거 빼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주황한 거 에바고 파랑 엎어서 베이스 모자라서 녹색으로 나온 거 에바고 얼룩의 위험이 좀 커요.
에바예요? 네.
머릿결 상태를 제가 완전하게 판단을 지금 하기가 힘드니까.
정말요? 나, 나름 잘 했다고 생각하고 되게 네, 아닌가요?
아, 그래요? 열심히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뿌리 빼내면서 밑에 칼라 좀 갉아내보고 얼룩지는 정도나 머릿결 상태에 따라서 칼라를 체인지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주황색? 네. 네.
너무 그렇게 밝은 파스텔보다는 약간 좀 중간 톤이나 이렇게 파스텔 만들어서 빠졌을 때 완전 파스텔 되게 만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머리 언제 감았어요?
저 어제 아침에 감았습니다.
이게 탈색까지는 버티는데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탈색 이후에 칼라 엎을 때 탈색으로 자극이 많이 된 머리에 염색이 들어갈 땐 좀 많이 아파지거든요.
네.
근데 지금 또 원하는 칼라가 되게 맑고 투명한 그런 많이 밝은 파스텔이라 또 레벨이 좀 높은 약을 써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저자극인 애를 써도 조금 많이 아플 수 있어요.
저 이거 파란색으로 한 게 에바였어요, 그러면?
파란색이 문제가 아니고 오렌지부터 문제예요. 문제를 굳이 따지자면 지금 얼룩이 많이 질 부분을 고개 살짝 돌려서 보여주면 이제 여기 이 오렌지가 남은, 본인 알잖아요.
네. 네.
여기 오렌지가 얼마 남았는지. 약간 그 누렁 썩은 풀색 같은 애들 낙엽 색깔.
<laughs> 네, 맞아요. 낙엽이에요. 누렁 썩은 풀은 아니고요.
음.
가을 낙엽 아닌가요?
일단 뿌기 자란 거 먼저 빼내면서
네. 어, 근데 머리를 그렇게 할 때 이 년까지 트래킹을 하나요? 이 년 전까지?
이 머리가 다 자라려면 대충 한 이 년 걸리니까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 제가 판단을 하려면 받아온 작업 내용을 다 듣는 편이에요.
아, 아. 오, 어, 육안. 멋있어요, 육안. 저 되게 한국말 멋있게 쓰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데 되게 산티나 보여가지고 노력 중입니다.
아, 저 되게 진짜 궁금한 게 엄청 많아요.
네.
작업 진행하면서 좀 많이 질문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여기다가 자막 씨씨 넣을게요, 인도네시아 말로.
아, 제 영상이에요?
네.
오.
그래서 요즘 인도네시아 애들도 머리 염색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셀프 염색 진짜 많이 해요.
음, 끊어진 애들이 있구나 벌써.
네, 뭐야, 뭐예요? 끊어진 거요? Oh my god. 저 이번이 마지막이긴 해요. 제가 이제 삼십을 들어서면서 이제 조금 컨셉을 바꿀까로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음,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 너무 쇼킹해. 부탁드립니다. Saya minta tolong.
음?
네, 그냥 부탁드립니다. 인도네시아 말로 했어요.
아, 그럼 원래가 유학생이었어요?
네, 중학교, 고등학교는 발리에서 나오고요. 대학교는 그 자카르타에서 나오고 계속 거기서 일하다가 어쩌다 보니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오. 근데 왜 그러면은 인도네시아로 갔어요?
온 가족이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계셨고요. 그래서 이모가 서-, 거기 선교사님이셨는데 저희 집이 되게 그 아이엠에프 때문에 막 망하고 이러면서 저도 공부 막 관심 없어 하고 막 이러니까 차라리 한국에서 막 그렇게 힘들게 사느니 여기 발리에 와가지고 인도네시아어나 영어를 배워서 좀 언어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겠냐 싶어서 저랑 동생이랑 남동생이랑 엄마랑 셋이 가고 아빠는 기러기 아빠가 되셨습니다.
음? 음. 어. 그럼 한국 채널 따로 파요? 아니면 기존 채널을?
기존 채널을 이제 한국어로 만들려고요.
어, 아, 한국어 공부 빡세게 해야겠네요 또.
인도네시아 자막 넣어서. 그래도 나름 지금 있는 구독자분들이 있으니까 저야 되게 네.
지금 거의 언 백만이던데요? 아니, 손님들이랑 얘기하다가 내가 예전에 인도랑 인도네시아랑 같은 나라인 줄 알고서 얘기했다가 어, 되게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네. 네네네. 아닙니다. <laughs> 아, 그분 인도네시아에서 오셨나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어, 그냥 대학생이었어, 그 친구.
<laughs> 아니, 네, 네, 혼나셨다고요?
한국 대학생.
인도네시아 그 섬 끝에서 끝까지 일곱 시간이에요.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한국에서 부산 가는 거랑 똑같잖아요.
아, 한국말로.
서울에서 부산 가는 거.
아, 제 말은 비행기로 일곱 시간.
아, 비행기로 일곱 시간.
네.
어, 그럼 지금은 소속이 없어요?
네, 없습니다.
무소속 좋지.
네. 아, 하나님 소속입니다.
어, 근데 인도네시아에 약간
<laughs> 려리님 표정이 저 거울로 비춰.
아, 뭐예요?
음.
저는 절실한 무교인이어가지고.
<laughs> 유교도 절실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절실할 수 있죠. 신의 존재를 약간 부정하진 않는데요.
좋은 겁니다. 네.
굳이 의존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랄까?
아, 다 리스펙 합니다. 그거는 어떻게 강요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종교는 자유니까요.
그리고 인도네시아도 종교 그렇게 하면은 경찰 잡아가요.
어, 그럼 음식에 제한 없어요? 그 나라에는? 뭐 무슨 종교가 메인이어서 뭐 돼지고기는 뭐 볼 수도 없어요.
아, 맞아, 맞아.
막 이런 나라들도 있잖아요.
네, 그게 인도네시아예요.
아, 그럼 발리 여행을 가면 소고기를 먹을 수는 없고 돼지고기 같은 건 먹을 수 있고, 인도네시아를 놀러 가면은 소고기는 먹을 수 있지만 돼지고기를 먹을 수 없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인도네시아는 뭐지? 닭을 진짜 많이 먹어요. 그래서 닭 요리가 진짜 맛있어요. 특히 그 소스, 삼발 소스, 그 매운 소스. 오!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제가 향신료를 못 먹어요.
아, 정말요?
제가 유일하게 먹는 향신료가 커리, 마늘, 후추. 저 고수도 못 먹는데 고수 먹어요?
아, 저 고수 짱 좋아해요. 근데 인도네시아 음식점이 되게 많이 생겼더라고요. 막 망원동, 연남동 이런데.
한국이에요?
네. 나시고랭 이런 거 들어보셨죠?
들어본 것 같긴 해요.
네, 볶음밥 그런 거 파시고 그러시는데 진짜 인도네시아 맛있는 볶음밥은 길거리에 있습니다.
한국에서 파는 그런 거는 다 짜바리가 안 된다.
네. 아, 아니 그게 아, 안 돼. 한국에서 <laughs> 종사하시는 인도네시아 음식을 팔고 계시는 분들, 저는 이거는 그, 그 뜻이 아닙니다.
하나 걸렸어.
그 뜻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에 트랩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 뜻이 아니라요. 그 제 말 아시잖아요. 그 현장에서 먹는 거랑 저 벌써부터 좀 에너지가 딸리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엄청난 도전이네요. 그럼 또 새로운.
아, 그러게요. 그런 도전을 려리님과 함께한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아, 이게 시작이에요?
어, 네. <laughs> 벌써 에너지가 칠십오 퍼센트 소비됐어요.
아, 약간 좀 짧고 굵구나.
네.
딱 유튜브에 촬영가 돼 있네요.
아, 그리고 갑상선에 저기도 있어요. 제가 갑상선 저하증이라고요. 구글에 쳐보시면 다 나옵니다.
아직 완치 안 됐어요?
아, 네, 계속 평생 먹어야 되는 약이라는 거예요.
아, 그거 완치가 없구나.
네, 그래서 제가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야 되는데 저는 아직 술을 못 끊었어요.
음, 자리 한번 옮길게요.
이거 왠지 살, 이거 꼭 살리실 것 같은데. 아, 네.
아, 네, 기, 진짜 기가 많이 빨린다 이게.
<laughs>
뿌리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일단 탈색이 안 나오는 머리가 아니에요.
네. 네!
탈색이 되게 잘 나오는 머리고 좀 갖고 놀기 좋은 머리인데,
맞습니다. 제 인도네시아 헤어 구루님이랑 같은 소리를 하시니까 되게 뭔가 인정받는 기분?
와, I hope meet hair guru teacher.
어야, 헤어 제시카, 제시카입니다. 제시카!
그분이 이걸 볼까?
그래서 제가 링크를 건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탈색은 지금 뿌리 블랙 자랐던 부분 위주로 작업을 들어갔어요.
네.
어, 제가 볼 때 제일 문제는 지금 이렇게 두고 봤을 때 새로 탈색 뺀 부분이랑 기존 칼라 부분하고 연결되는 여기 부분이 되게 갈기 도는 애들이 있어요.
네. 네. 네네네네. 음.
얘네가 문제예요. 얘네가 연결이 잘 돼야 뭘 해먹는 건데, 일단 이 상태를 봤을 때요, 양쪽에 보이는 이 썩은 풀색과 썩은 낙엽색, 얘네를 없애지 못하면 실패해요.
네, 네. 나름 레인보우 유니콘 색이었는데요.
어, 영어 발음이 되게 좋네요.
아, 유니콘!
저 지금 제 에너지가 지금 한 십 퍼센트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 얼룩 다 잡을 수 있을지 좀 솔직히 미정이에요. 약간 노력은 해볼 건데요.
근데 만약에 얼룩이 다 잡히지 않는다면 반반하기 너무 아깝잖아요.
음.
반반은 진짜 색깔이 딱 반반 이렇게 해야지 예쁘지 않을까요? 뭔가 얼룩덜룩이 있으면은.
약간 무마시킬 수 있을지 나오는 정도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커버가 안 될 것 같다 싶으면 어, 체인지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네.
어느 정도 얼룩이나 나중에 퇴색된 컬러에서 뉘앙스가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약간의 색감만 조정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근데 되게 왠지 잘 나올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는 치안은 어때요?
치안이요?
치안 알아요?
알, 저 진짜 마음의 상처네요. 마상이네요. 씬님 언니는 안 그랬는데 좀 놀랐어요. 곽토리 언니도 안 그랬는데 되게 상냥하시고.
아, 지금 그들에 비해서 난 좀 띠껍다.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
<laughs> 아니, 제 말은 또 려리님만의 그런 유니크한 캐릭터가 있으시네요.
어, 아.
<laughs> 아, 잠깐만요. 저 아까 무슨 말, 무슨 질문인지도 까먹었어요. 치안!
어, 치안, 치안.
위험해요, 인도네시아는.
위험해요?
조금. 아, 근데요, 좀 다른 게 한국은 되게 막 걸어다니는 문화잖아요.
네.
그리고 막 그 공공, 아니요, 공공 버스, <laughs> 아니요, 버스나 지하철 같은 거 뭐라고 하죠?
공공장소, 공공시설, 공공화장실, 대중교통.
대중교통. <laughs> 그 대중교통이 많잖, 잘 되어 있는데 인도네시아는 그런 게 별로 없어가지고 거의 다 오토바이, 자가용을 타기 때문에 걸어다니면 좀 위험하잖아요.
음, 음, 어,
근데 오토바이나 자가용을 타면 덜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은 안전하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한국만큼 안전하지 않아요.
음.
한국은 막,
거기도 그러면 총기 합법합니까?
아, 거기는 아니에요.
그럼 한국어 자막은 안 쓰겠네요.
아, 네네네, 알았어요.
음.
그래서 이번 지금까지 했었던 것 중에 저, 그, 이번에 <laughs> 지금까지 찍은 인도 예.
아, 편집점이야? <laughs> 어, 근데 인도네시아어로는 flex가 뭐예요? 없는 단어죠.
없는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로는.
그럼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얘기를 하자면 Borong?
딱이세요? Borong, borong, borong이에요, borong. Borong. 그게 모든 걸 다 썼다 이런 느낌. 나 오늘 borong했다 이러면은 좀
아, 근데 flex는 멋진, 허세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Flex. 그건 우리 인도네시아 구독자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얘들아 어때? Menurut kalian bagaimana? Tolong kasih komen di bawah ya. Terima kasih.
뭔가 순간적으로 겁나 못...
<laughs>
네, 못 알아듣는다고 아무거나 말한 거 아니죠?
저 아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었어요, 려리님.
네, 물어보세요.
아까 저의 도전이 되게 큰 도전이라고 하셨잖아요.
무슨 도전이요?
<laughs> 한국, 한국어로, 한국어로 이제 유튜브 채널을 해서 이제 한국인 구독자분들과도 이제 인사를 하고 이제 세계 구독자분들과 지경을 넓히겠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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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오에스 지경.
음, 음.
아무튼 그랬는데 그런 와중에 만약에 혹시 안 좋은 막 그런 헤이터들이 생겼다.
아, 이거 아까 뭐 헤이러가 생겼다.
Hater.
네.
완전 막 진짜 미친 거 아니야 한유라? 한국에서 나가! 뭐 이런 것까지 하면은 저의 이 영상은 영원히 볼 수 없는 건가요? 지우실 건가요?
아, 이 머리 영상이요?
네.
아, 전 별로 그런 거 개의치 않아 해요.
정말요?
응.
정말 약속하신 건가요?
음.
오, 고구마 잘 먹겠습니다, 려리님.
와, 나는 안 주고 혼자 먹은 거예요?
아까 려리님 먹고 버렸어요, 껍질을요.
따로 안 빠져서 일단 두피랑 기존 탈색 부분 연결하는 거 지금 바로 좀 연결할게요.
음.
뭐야?
왜요?
뿌리도 먹었어요?
아니요, 여기 있는데요, 뿌리?
이 고구마의 밑에 뿌리 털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거 다 뽑았어요.
아, 어, 저도 인도네시아어 알려줘요.
이 한마디만 하시면은 분위기를 아주 깔깔 호호 음, 기분, 예, 그럴 수 있는 저기를 할게요.
뒤집을 수 있어요?
Saya orang eksis.
Sayang orang eksis?
어, 거의 비슷했어요. Saya orang eksis.
Saya? Orang? Eksis?
네.
뭔 뜻인데요?
나 인싸야.
아, 전 아싸입니다.
아, 인싸잖아요.
아, 저 개아싸예요.
진짜 여러분 믿지 마세요.
저 슈퍼 아싸예요.
저 슈퍼 인싸세요. 제가 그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한국의 진짜 인싸들은 자신을 아싸라고 부릅니다. Saya orang eksis. 아니, 제 머리를 얘기할 때 저기에서 얘 <laughs> 아니, 아, 듣고 싶지 않으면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하고 그냥 잘라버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통편집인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기존의 칼라들을 왜 이렇게 탁하고 진한 색깔만 썼어요, 그러면?
네. 아, 제 그 헤어구루 제시카님께서 너무 밝은 컬러 하면은 세네 번 씻으면 끝난다였거든요. 근데 제가 한 번 염색하면은 한 한 달 반은 못 가요.
아,
너무 바빠가지고. 그거를 생각했을 때 진해도 되게 너한테 예쁜 진한 컬러, 그리고 fading도 생각하면서 한 컬러는 요런 느낌이 있어.
음?
너는 어때? 이런 느낌으로 갔어요, 항상. 근데 항상 그 fading 할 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Fading 색깔이.
Fading이 뭐예요?
Fading이 어, 물이 빠지다. 영어로 물이 빠지다.
아, 퇴색 칼라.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거를 저는 항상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실망시켜 주신 적이 없어서 저도 구루님의 어드바이스를 듣고 항상 따랐습니다.
음. 일단 지금 작업에 조금 아쉬운 거는요. 아쉬운 걸 굳이 꼽으라면은 기존 작업에 탈색을 원활히 작업을 하지 않고 칼라로 엎었던 그것 때문에 지금 얼룩 잡기나 그런 게 좀 더 힘든 거예요.
네. 네. 아,
밑에 머리들은 손상은 손상대로는 가 있고 약간 중간에는 온전한 탈색보다 좀 모자르게 탈색을 해서 베이스 자체가 좀 탁하고 돼 있는 상태의 부분들이 있어요.
안 돼. 그러니까 다른 미용실은 이런 것도 얘기 안 해주고 그냥 원하는 대로 그냥 해주잖아요. 그게 얼마나 위험한 건가요?
음,
내가 전문인도 아니면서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는 정말 위험한 짓입니다.
진짜로
어, 되게, 어, 되게 스님 같다. 와우!
많이 빠졌죠?
와우, 나 멋있다.
부분적으로 좀 아쉬운 감이 없잖아 있긴 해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그 반반 아수라 느낌이 봤을 때 좀 정적일 수가 없는 게, 뭐 친구들 해보아서 알겠지만은 이렇게 다닐 때 여기 있는 칼라가 여기로 덩어리가 넘어가고 하면은 되게 그 깨지는 느낌이 있어요.
네. <laughs> 수라. 네. 네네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깨지는 게 좀 더러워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이렇게 머리숱이 어느 정도 많고 머리가 두꺼운 경우에는 뒤통수 느낌이 별로 좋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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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반반이 약간 진짜 머리가 얇고 숱이 적당해서 딱 봐도 이제 서양인들처럼 이렇게 싹 해놨을 때 이게 반반인데 이렇게 있는 느낌이 동양인에선 조금 평균적으로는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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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네, 네, 네. 아.
아무래도 머리가 두껍거나 숱이 많거나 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움직일 수 있는 뉘앙스의 느낌이 너무 한정적이에요.
음.
일단 선택을 할 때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건 퇴색 컬러가 다음 작업에 문제가 될 만한 컬러들은 지금 머릿결 상태에서 선택했을 때 별로.
네.
왜냐면 여기 밑으로 머리들이 상태 많이 안 좋아요.
네. 죽었어요?
일단 그냥 이 색이 하고 싶어서 라는 개념으로 작업 들어가는 건 이제 그만하는 걸 좀 추천하고 싶은데요.
저는 애쉬 퍼플, 그럼 애쉬 블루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좀 반반이 멋있을까 아니면은 좀 뭔가 하얀 짜짜
약간 가장 반반에서 가장 고민되는 느낌은 뭐예요? 약간 뒤통수 느낌?
그 뒤에 네.
색감의 맑기나 밝기는 적잖이 뭐 다운돼도 상관은 없고,
네. 뭔가 려리님의 그런 저희가 있잖아요. 맑고 청량한 정말 사람의 때가 묻지 <laughs> 않은 그런 컬러 느낌으로 가주세요.
뭔가 되게 점점 소스가 많이 묻네요. 아니면 약간 조금씩은 먹어서 지그재그로 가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애쉬 퍼플인데 애쉬 블루 애들이 겉에 조금씩 있고, 애쉬 블루인데 애쉬 퍼플 애들이 조금씩 있고, 뭐 예쁘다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니까.
네. 그럼 예뻐요? 아! 아! 아이고! 반반 그렇게 했을 때랑요, 지그재그로 하면은 좀 뭔가 어떤 게 좀 더 유니크할 것 같아요.
손질을 했을 때 약간의 오묘한 느낌이 약간 있는 거는 지그재그가 더 나을 수도 있죠.
약간의 오묘한. 저는 그러면은 오묘한. 아 진짜 이걸로 가면은 사진을 열나 많이 찍어야 되겠다. 레골라스 느낌이 좀 나지 않나요, 여러분? 어.
작업을 해봅시다.
시작합니다. 오, 되게 따끔따끔한데요?
파이팅!
와우. 근데 이쪽 색깔이 더 눈을 못 뜨게 하는 저희가 됐어요.
따가워요?
네, 따가움. 또 화이팅 하실 거죠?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짜요?
인도네시아 말은 semangat이에요.
Semangat.
네, semangat. 그래서 좀 뭔가 인싸들이 하는 거는 semangat이 아니라 semangat! 이런 느낌. 손님을 받으실 때 walk-in은 못 들어오네요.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어? 뭔가 오늘 염색하고 싶다 이런 거.
그죠? 예약이 안 돼 있으면 작업이 안 돼.
아 진짜요?
들어오는 것까진 되는데 작업이 안 돼.
완전 예약제네요? <laughs> 제가 네.
약간 이게 너무 다운된 컬러가 아니고 약간 밝은 컬러로 들어가서 좀 통증이 더 있을 수 있어요.
네.
타임 좀 더 볼게요.
어, 잠깐만, 잘 안 보여요.
와, 이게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됐네요.
일단 관리 같은 경우에는요, 칼라 관리할 때는 머리에 물 다 있는 시간, 샴푸 다 있는 시간, 트리트먼트 다 있는 시간 좀 다 최소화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 관리해주다가 색깔이 이제 많이 퇴색이 돼서 이제 약간 보라보다도 약간 애쉬빛, 푸른색보다도 약간 좀 더 애쉬빛, 흐리멍텅해지는 색깔로 좀 빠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머릿결 관리로 넘어갑니다.
네네네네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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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트리트먼트 바르고 오래 있는 거랑 그런 거 잘 해주실수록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먼저 색깔을 살려놓고 색깔이 이제 좀 빛바래질 때쯤에 이제 머릿결 헤어 마스크.
왜냐면은 머릿결 관리보다 칼라 관리가 우선인 게, 이 칼라가 관리가 잘 돼서 오랫동안 유지가 잘 돼야 얘네 색깔이 예쁘게 빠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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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관리를 해야지 예쁘게 빠진다고요?
음, 그냥 막 관리해가지고 예쁘게 퇴색되길 바라는 건 좀 욕심이고, 그래서 이제 완전 오 대 오로 갈라놨을 때요, 이렇게 파란색 위에 약간 보라색 애들 좀 떨어지고 보라색 위에 파란색 애들 좀 떨어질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그 지그재그로 잡아놔서 그렇고.
아, 지금 저 너무 좋은 게 이 파란색 보라가 지금까지 제가 보지 못한 저 oh my god. <laughs> 아니 색깔이 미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숙여서 한번 거울 볼래요?
아유, 집에서 오, 오,
봤을 때 파란색에 보라 떨어지고 보라에 파랑 떨어지고. 근데 약간 좀 아쉬운 거는 그 기존에 칼라 잡았던 것 중에 얼룩 좀 많이 남아있어서 그런 애들이 약간 색이 뭐 옅게 먹으면서 그라데이션 된 느낌으로 색깔이 잘 먹어줘서 관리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룩이요? 어디요? 어디요? 와. 네, 감사합니다. 아니 blue랑 이 purple 그 컬러가 진짜 제가 보지 못했던 그, 그런 느낌의 색깔이에요. 근데 되게 정말 곽토리님과 려리님의 색깔 느낌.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It's just twist your body and mine.